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현지 시각으로 이십 일 이스라엘을 방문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위험한 수렁에서 한 발 물러나라고 촉구했습니다. 에이피통신과 유럽 전문 매체 유로뉴스 등 외신들에 따르면 반 총장은 이날 삼 주에 걸쳐 이어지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 폭력 사태를 진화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방문했습니다. 이는 예정에 없던 일정으로 반 총장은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만나 우리는 이번 충돌이 종교적 분쟁으로 확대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며 양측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군 점령을 철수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협상을 이끌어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반 총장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수장이 이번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국제협상장에 들어올 의사가 있는지도 결정하라고 촉구했으며 이른바 중동 중재 콰르텟이라고 불리는 미국과 러시아, 유엔 등 협상에 참여할 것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반면 네타냐후 총리는 아바스 수반은 최근 발생한 삼십 건의 테러 공격 중 단 한 건에 대해서도 비난하지 않았고 오히려 테러리스트들을 영웅화했다며 이스라엘은 알아크사 사원을 지키려고 하는 반면 팔레스타인은 폭력을 일으키고 있다고 협상과는 거리가 먼 적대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반 총장은 이번 중동행에 앞서 인터넷에 자신이 출연한 동영상을 올리고 방문 취지를 설명하면서 양측 국민들에게 테러와 폭력, 선동에 굳건히 맞서야 하며 최근 거리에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는 뒤로 물러나 평화를 추구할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알아크사 사원을 중심으로 촉발된 분쟁은 종교가 아닌 정치적인 방식으로 풀어나가자고 제안했으며 존 케리 미국 국무장관도 이번 주 후반기에 네타냐후 총리와 아바스 수반을 모두 만나 분쟁 해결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십 일 김관용 경북지사가 구미 금오산 호텔에서 열린 이천십오 년 박정희 새마을연구원 국제학술대회 개회식에 참가해 변화의 물결, 새마을운동 세계화를 주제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미스터 새마을로 불리는 김 지사는 이날 대한민국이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이 될 수 있었던 과정에서 강력한 정부 지도자의 리더십과 국민들의 자발적인 의지가 함께 만들어낸 새마을운동의 성공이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로 들불처럼 퍼져나가고 있으며 지구촌 행복 구현을 위한 실천적 대안으로 부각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지난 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나흘간 열린 제칠십 차 유엔 개발 정상회의에 참석한 박근혜 대통령이 유엔 총회 기조연설과 유엔 새마을운동 고위급 특별행사 개회사에서 개도국 신농촌 개발 패러다임으로 새마을운동을 제안을 했고, 유엔은 이천삼십 지속가능 개발 의제로 새마을운동을 실천과제로 채택해 지난 십 년간 경북도가 꾸준하게 추진한 새마을운동 세계화가 드디어 유엔 등 국제사회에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 지사는 새마을운동의 원형을 고집하기보다는 수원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지역민들의 자발적 참여를 적극 유도하는 한편 현지 국가의 국가 정책화가 되도록 노력해 수원국의 의존도만 높이는 일반 지원 방식의 원조가 아닌 수원국 중심의 맞춤형 지원으로 원조 방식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데 적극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김 지사는 이를 위한 구체적 실천 방안으로 대륙별 새마을 거버넌스 구축, 유엔디피 등 국제기구와의 공동사업 발굴 추진, 새마을 세계화 재단의 국제기구화 등을 방안으로 제시했습니다. 외교부가 주최하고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이 주관하는 제육 차 한남아시아 지역협력연합 에스에이에이알씨 파트너십 세미나가 한남아시아 간 공중보건 분야 개발 협력을 주제로 시월 이십육일 서울 그랜드 앰버서더 호텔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남아시아 지역 협력연합은 남아시아 팔 개국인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네팔, 부탄, 아프가니스탄, 몰디브 간의 경제, 사회, 문화, 과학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교류 협력 증진을 위해 천구백팔십오 년 창설된 역내 협력기구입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남아시아 지역 협력연합 측에서는 회원국 정부 관료, 학계 인사 및 연합 사무국 인사들이, 우리나라 측에서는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한국국제협력단 등 공중보건 분야 전문가들이 참석하여 남아시아 각국의 공중보건 분야 현황 및 주요 국가의 협력 사례 등을 검토하고 이 분야에서의 한-남아시아 간 협력 강화 방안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할 예정입니다. 남아시아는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전 세계 모성 사망 건수의 이십사 퍼센트, 오 세 미만 영아 사망 건수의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등 보건, 위생 환경이 열악한 지역 중의 하나로 작년 십일월 네팔에서 개최된 제십팔 차 남아시아 지역 협력연합 정상회의에서 공중보건이 일곱 개 우선 협력 분야로 선정된 바 있어 이번 세미나 주제인 한남아시아 간 공중보건 분야 개발 협력은 향후 한국과 남아시아 지역 협력연합 간의 실질적인 협력 강화 사업을 모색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나라는 단기간에 우수한 공중보건 시스템을 구축하여 국제연합이 추진 중인 보편적 의료보장의 모범국가로 평가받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나라의 경험을 남아시아 국가들과 공유하는 유용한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ODA web.tv 서유림이었습니다.